지역 기자들의 시선으로 바라본 우리 동네 이야기 시사콜콜 시간입니다. 오늘은 디트뉴스 이희택 기자와 함께 세종시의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 따른 교통체계 개편 흐름과 또 카이스트 유치 실패에 따른 대학 유치 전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희택 기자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희택입니다.
네, 국회 세종의사당 법안이 지난해 통과되면서 주변 교통 변화도 하나둘 나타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은 이천이십칠 년경 국립세종수목원 맞은편 에스 일 생활권 부지에 건립될 예정인데요. 주변이 대부분 교통 유발 수요가 높은 공원인데다 편도 이 차로 위주의 도로망이라 개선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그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까?
네, 아직 확정된 사안은 아니나 중앙녹지 공간과 금강 보행교 사이를 가로지르는 국지도 구십육 호선 존폐 여부와 금강을 가로지르는 추가 교량 건설 여부에 가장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국지도 구십육 호선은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힌 건가요?
네, 국지도 구십육 호선은 임시도로로 만들어졌으나 행복도시 동서축뿐만 아니라 청주와 공주 등 주변 도시를 연결하는 필수 도로망으로 굳어진 게 사실인데요. 한때는 폐쇄 후 걷고 싶은 거리로 조성하는 방안이 나오기도 했으나 현재는 유지로 의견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도 폐쇄를 주장하는 이 시민단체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로를 유지하면 야생동물의 생태축이 단절돼 로드킬이 수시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당초 콘셉트와도 맞-, 안 맞는다는 주장인데요. 최근에는 절충안으로 국지도 구십육 호선을 지하로 연결하자는 의견이 많아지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은 비용에 따른 문제도 있겠지만 또 지하화는 금강 보행교랑 또 금강 중앙 녹지 공간을 연결해주는 그런 장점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아이들도 야생동물들도 미국 센트럴파크 이상 면적을 자랑하는 이곳 생태 공간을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있게 되는데요. 어, 시는 여기에 가람 하이패스 아이씨를 직선으로 연결하는 방안도 장기적으로 구상하고 있어서 이래저래 변화가 예상됩니다.
네, 또 다른 변화가 있는데 금강을 가로지르는 추가 교량 신설 검토 중이라고요.
네, 현재 금강교는 첫마을 쪽 항나래교와 한두리대교, 금남교에 이어서 금강보행교, 햇무리교, 아람찬교, 금빛노을교로 이어지는데요. 아, 추가 교량은 합강 캠핑장 아래 아람찬교에서 금강보행교 사이 입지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이와 관련된 용역 결과가 나와서 시민들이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시는 지난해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주 옥토기술단을 통해서 국지도 구십육 호선 연결도로 연계 방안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목표 시점은 이천삼십 년으로 다소 거리가 있으나 세종의사당 건립에 맞춘 변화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모두 다섯 가지 대안이 제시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벌써부터 국책연구단지와 정부 세종청사를 직선주로로 연결하는 햇무리교가 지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시급한 측면이 있는데요. 연구팀은 국지도 구십육 호선 유지를 전제로 모두 다섯 가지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네, 그중에서 최적의 대안은 어떤 걸로 나왔습니까?
네, 햇무리교를 지나서 수루배 마을 일, 삼 단지 연결안이 주변 도로 교통량 감소 측면에서 가장 실효적 효과를 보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교량 두 개를 신설하는 안은 더 좋은 효과를 보일 수 있으나 공사비 부담이 발목을 잡았고요. 보람고 연결 일 번과 세종 남부경찰서 연결 이 번, 글보초 연결 삼 번 대안도 좋은 평가를 받았으나 국지도 구십육 호선 차선 확장 필요성이 단점으로 부각됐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카이스트 융합의과학원 유치가 무산됐다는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지난 사, 오 년간 세종시 진출을 타진하던 카이스트가 지난달 이십이일 충북도 및 청주시와 일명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전격 체결했는데요. 이로 인해 행복청과 세종시는 뒤통수를 맞은 상황이 됐습니다.
네, 어떤 내용으로 충북도 진출을 확정 지은 겁니까?
네, 양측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오송역 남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 내 약 백구만 제곱미터 부지에 대학, 병원, 연구소, 창업, 상업 등의 연계 캠퍼스타운을 조성키로 했는데요. 바이오메디컬 분야를 특화 기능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팔백, 팔백 병상 규모의 중부권 거점 암치매, 암치매 치료 연구 임상병원, 국자, 국제의학연구센터 유치, 삼백 병상 규모 글로벌 연구병원 등을 포함하는 계획입니다.
네, 우리 지역도 유치에 참 많은 공을 들였을 것 같은데 행복청과 세종시 어떤 반응 보이고 있습니까?
네, 카이스트는 지난 이천십팔 년 행복청과 집현동 공동캠퍼스 내 융합의과학원 입주를 위한 합의각서를 체결한 바 있고요. 바통을 받은 세종시는 이천십구 년 삼월 카이스트와 바이오 산업 육성 및 국제의료과학 복합도시 구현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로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안타깝게도 양측은 현재 남탓, 내탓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결과는 이렇게 됐지만 또 앞으로의 대학 유치 활성화 대안 마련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행복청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충북도가 내건 조건이 파격적인 만큼 최종 성사 여부를 지켜봐야 한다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고요. 세종시 역시 윤석열 당선인이 내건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설립안 등을 두루 활용하면서 새로운 전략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희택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트뉴스 이희택 기자였습니다.